오늘은 실패나 좌절의 순간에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에 대해 마크 트웨인이 던지는 중요한 통찰을 나눕니다. 트웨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을 죽이는 것은 추락 자체가 아니라 끝에 갑자기 멈추는 것입니다. 이 명언은 우리가 인생에서 겪는 수많은 추락, 즉 실패, 역경 혹은 예상치 못한 좌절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를 가르칩니다. 트웨인은 추락의 고통 자체보다 그 추락을 겪은 후 모든 것을 포기하고 갑자기 멈춰버리는 행위가 진정한 끝이자 위험이라고 강조합니다. 추락하는 중에도 우리는 배움을 얻거나 방향을 수정하거나 다음 단계의 착륙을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집니다. 하지만 멈춰버리는 순간 모든 가능성은 사라지고 성장의 기회는 단절됩니다. 이 명언은 우리에게 멈추지 않는 연속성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실패하더라도 좌절을 겪더라도 중요한 것은 완전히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움직이는 것입니다. 추락의 순간에도 다시 일어설 힘을 비축하고 다음 도전을 위한 준비를 멈추지 마세요. 트웨인의 이 지혜처럼 계속 움직이는 한 당신의 실패는 진정한 끝이 아니라 잠시 방향을 바꾼 것에 불과합니다. 출처 매일 우리에게 지혜와 용기를 주는 명언 졸레꼴.